대표님 혹시 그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세요?
밸런스가 뭐야?
네?
밸런스가 뭐야?
밸런스. 아니 그 밸런스 게임이라고 그 예시로 들어가지고 짜장면 대 짬뽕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,
그런 거 해가지고 제가 중고차 몇 개 좀 준비를 하는데 이거 차량 관련해가지고 이거 한번 이거 질문 드릴 테니까 한번 해주시겠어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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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일 번 현대 대 기아.
무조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?
네네, 무조건 얘기를 하셔야 돼요. 하나 하나씩 선택하셔야 돼요.
어, 어, 현대.
어, 이유가 뭐죠?
나이키냐 아디다스냐 하면 난 나이키라고 봐.
음, 아, 아 그런 느낌.
음, 음.
음. 그러면 이 번 최고가 주차장만 가기 대 최고가 주유소만 가기.
최고가 주차장 가기.
음, 왜, 왜죠?
세워놓으려고. 그냥 쭉 세워놓으면 되잖아. 주차장은.
어, 어, 근데 그 세워놓은 시간 비대해가지고 돈 내는 것도 있잖아요.
어, 주차 요금이 오히려 최대 한정적이어도 뭐 몇십만 원 나올까?
음,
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 근데 주유소 같은 경우도 뭐 만당 넣으면 십몇만 원 나오잖아.
그러면 삼 번.
응?
무면허인데 운전 잘하는 사람 차 타기 대 장롱면허 십 년 된 사람 차 타기.
장난해? 장롱면허 십 년.
아, 왜죠?
안전이 중요한 거니까.
음, 아, 근데 장롱면허 십 년이면 차를 십 년 동안 그 면허 따놓고 안 탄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도 안전이 중요하지. 음.
음, 알겠습니다. 사 번. 겨울에 통풍 시트 키기 대 여름에 열선 시트 키기.
나는 겨울에 통풍 시트 키기. 난 몸에 열이 많아. 열이 많아가지고 일 번.
아, 일 번. 그러면 오 번. 십오만 킬로미터 탄 이십이 년식 차량 구매하기 대 삼만 킬로미터 탄 십 년식 차량 구매하기.
일 번. 이십이 년에 십오만.
어, 어, 근데 이거 전에 저희 영상 찍은 적 있지 않나요?
있지. 이거는 저거지. 뱀의 머리냐 용의 꼬리냐 이걸 지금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나는 일 번.
맞죠, 맞죠. 그러면 육 번. 전손차 타기 대 침수차 타기.
나는 전손차.
전손차.
어.
왜죠?
침수차는 물이 먹은 거기 때문에 물 먹은 차들 같은 경우는 또 전기 배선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지.
음,
회로 쪽이나 이런 데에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
근데 전손차도 좀 위험하지 않나요?
어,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 그러면 나는 전손차를 선택할 것 같아.
아, 그럼 칠 번. 사회초년생의 첫 차는 신차 대 중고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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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쩔 수 없이 또 이제 중고차 대표님이시다 보니까.
음, 중고차를 타야지. 너무 굳이 이게 신차를 무리하게 뽑아서 이렇게 타는 것보다 중고차에도 신차 같은 중고차도 많이 있고 가격이 좀 오십 퍼센트 이상 뭐 떨어진 차들도 많이 있고 그런 차들을 아는, 아시는 분들은 또 중고차를 또 계속 쭉 바꾸시다 보니까 내가 중고차를 하고 있어서 이걸 홍보하는 건 아니야.
음, 하긴 차를 좀 처음 타다 보면은 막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.
음, 그치, 그치.
신차 샀는데 그런 마음 아프잖아요.
그치, 그치.
팔 번. 차 없이 평생 살기 대 핸드폰 없이 평생 살기.
차 없이 평생 살기.
음, 왜죠?
어, 나는 중고차를 판매하는 입장인 거고, 나는 핸드폰이 또 가족도 그렇고 고객들도 그렇고 당연히 전화를 난 하루에 이백 통, 삼백 통 넘게 받아.
아, 이백 통, 삼백 통이요.
음, 힘들어.
그래도 차 없이 살면은 좀 힘- 힘드실 것 같지 않아요?
차 없으면은 뭐,
또 김포 사시잖아요, 지금.
그치.
김포 사시면 지금 여기 부천인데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리세요, 차 타면?
팔십 킬로미터? 아, 왔다 갔다 하면 한 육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.
음, 어,
음. 근데 뭐 핸드폰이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전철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보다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, 그치.
그게 더 낫다. 그러면 구 번. 외관 구린데 실내 예쁜 차 타기 대 외관은 예쁜데 실내가 구린 차 타기.
외관은 이쁜데 구린 거 타기. 요즘 보여지는 세대잖아.
아, 그렇긴 하죠.
음, 그래서 외관은 안 태우면 돼.
<laughs>
<laughs> 내가는 타기 전까지는 모르지만 외관은 어, 첫 인상이 또 중요한 것도 있기 때문에.
음, 나 혼자만 탄다. 그러면 십 번. 차에서 과자 까먹는 친구 태워주기 대 차만 타면 멀미하는 친구 태워주기.
너 가. 그냥
<laughs>
차만 하면 멀미하는 친구.
어, 왜죠?
그 친구는 약국에서 키미테 붙여주면 돼. 키미테 알아? 키미테?
어, 키미, 키미테가 뭐예요?
여기 옆에다 이렇게 딱 붙이면은 멀미를 안 해.
아, 그러면 이제 멀미 안 하는, 안 하게 되는 거예요, 멀미를?
토하는 친구야, 멀미하는 친구야?
멀미에서 이제 토하려고 하는 친구죠.
토는 안 했잖아.
그쵸?
그치? 이걸 뱉는 거와 먹는 거와 또 차이잖아, 또.
음, 그죠.
나는 두 번째.
그럼 혹시 차에서 과자 까먹는 친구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과자를 까먹겠지? 어? 난 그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?
어, 자, 그럼 십일 번 마지막입니다.
어.
핑크색 차량 타고 다니기 대 이타샤 만화 캐릭터 장식한 차량 타고 다니기.
아, 애니메이션 그 그림이냐? 아니면 색깔로 가냐?
네네.
나는 그럼 핑크.
핑크.
응.
어, 혹시 막 좋아하는 막 옛날 만화 캐릭터 그런 거 없나요?
옛날에 많았지. 뭐 원피스, 드래곤볼, 뭐 많았지. 나루토.
어,
음. 요즘 유행하잖아. 나루토 춤 해가지고 우리, 어, 우리 딸내미가 릴스 하는데 집에서 연습해 주더라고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음, 아, 그래도 이제 막 원피스, 드래곤볼 이런 거 이제 붙이는 거보다 그냥 핑크색 차량 타겠다.
음, 그렇지.
음,
나는 지금 내가 핑크색이냐 애니메이션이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는 대표님 오타쿠세요 아니세요 이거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, 어?
아, <laughs>
저는 오타쿠가 아닙니다. 색깔을 중요시하는. 반대로 물어볼게. 그러면은 장피디, 장피디는 어떤 걸 선호해?
네. 어, 마, 마지막 그 문제요?
어.
저는 차 안 살려고요.
<laughs>
어, 안 타겠습니다.
둘 중에 하나를 딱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, 원래.
아, <laughs> 어, 그렇긴 하죠.
둘 중에 하나 무조건 선택해야 된다라고 했잖아, 아까.
저는 좀 제가 애니메이션 같은 거 좀 좋아하기도 하고 좀 당돌한 남자로서 이제 좀 캐릭터 장식한 차량 타고, 타고 다니기.
음, 음, 음,
또 제가 좋아하는 래퍼가 또 이제 그런 거 좀 타고 다니거든요.
음.
덕질도 당당하게 하자.
할 말이 없네. <laughs>
혹시 제가 다음에 또 이런 문제를 갖고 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가지고 와봐. 계속 그러면 답변해주지 뭐. 음.
오, 알겠습니다.
실용적인 답변을 아- 원하는 거였으면 좋겠어. 실용적인 또 문제를 냈으면 좋겠고.
음, 실용적인 거 알겠습니다.
어,
다음에는 더 좋은 걸로 준비해 올게요.
음.